경주시 이건 또 포항지방해양수산청 송대말등대 빛 체험 전시관. 체험 전시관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송대말 빛 체험 전시관.
아빠 이미 나갔죠?
와, 이건 뭐. 와, 이거. 와, 멋지다. <laughs> 와, 또 앞에 이거 사진 찍은 사람 누구? 멋지네. <laughs> 빛 천년을 잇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와, 이거는 뭐 전 유리가 이래. 와, 이거 뭐 어디지? 풍간 모양이네. 와, 다. 놀래라, 이건 뭐. 전시 방향, 이거는 보인다. 와, 이거. 이거 어딘지. 유리에 받칠까 싶어 겁도 난다. <laughs> 와, 진짜. 이거 어디야? 2층에 뭐가 있나 올라가 볼까? 빛의 계단.
관람 입구. 와, 이거 무시무시하다. 엄마.
우와.
짠.
와, 다 연결됐네.
아이고, 무시라. 와, 이거 뭐, 전 유리로 되어 있어가 어디가 어디인지 분간 모르겠다. 와, 잘못하면 이거 유리에 박을다. 이게 이리 가나? 와. <laughs> 예. 송대말 빛의 역사, 간포 앞바다를 지켜온 등대. 지금부터 100년 전 간포항 인근 해역에는 암초들이 길게 뻗쳐 있어 선박들의 해난사고가 빈번했습니다. 이러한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1933년 암초들의 위치를 표시하는 등간이 설치되었습니다. 그러다 간포항 이용 선박이 점차 늘어나게 되면서 무인 등대가 설치되었습니다. 1963년 대형 경운기를 설치해 육지 표시 기능을 갖춘 유인 등대로 전환되었습니다. 그간 등탑은 백색 등대 모양이었으나 2001년 등대를 종합 정비하여 문무왕의 은혜를 기리는 의미로 감은사지 3층 석탑을 형상화한 모습으로 새로 탄생했습니다. 송대말 빛의 역사는 오늘날의 송대말 등대가 있기까지 그 변천사를 영상으로 표현한 콘텐츠입니다. 역사 속 등대들을 터치하여 송대말 등대의 과거와 현재를 만나보세요.